역대상 1장 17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셈의 자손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1장 17절부터 23절. 셈의 자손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과 메섹이라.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때의 땅이 나뉘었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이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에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욕단의 자손은 이상과 같으니라. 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셈은 노아의 첫째 아들입니다. 그의 아버지 노아가 술에 취해서 포도주를 먹고 술에 취해가지고 벌거벗고 자고 있을 때 이제 막내 동생 야벳과 함께 아버지의 수치를 가려준 일을 했죠. 그래서 노아에게 축복을 받았습니다. 노아는 셈을 축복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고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라 이렇게 축복을 했어요. 그리고 가나안은 셈과 야벳의 종이 되어라 이렇게 저주를 했죠. 그래서 노아는 그렇게 셈과 야벳을 축복을 했는데 그 축복대로 야벳도 복을 받고 셈도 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축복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셈은 이제 9명의 아들을 낳고 또 그 아들들이 수많은 자손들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 정말 에스라가 이 사람들을 다 기록을 했는데 전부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에스라가 아니기 때문에 다 알 수가 없고 제가 하나님도 아니고 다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그걸 다 안다 한들 이걸 다 설명하려면 한도 끝도 없어. 네, 그래서 중요한 것만 이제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있는 기록에 된 사람들은 다 중요한 인물이에요. 그런데 다 중요하기 때문에 에스라가 기록을 한 것이요. 그런데 이런 것은 에스라가 가장 잘 아는데 제가 에스라가 아니라서 아쉬움이 있어요. 그런 아쉬움이 있으니까 그렇게 아시고 또 하나님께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인물들, 이 중요한 인물들 중에서 또 중요한 인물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셈의 아들 이제 엘람은요, 그 엘람이 나오는데 아브라함 때 그 가나안 땅을 지배할 정도로 강력한 왕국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수르 제국에 의해서 나중에 망하죠. 멸망당해요. 그다음에 이제 셈의 아들 앗수르가 나오죠. 이 함의 손자 니므롯이 앗수르를 건설을 해요. 근데 그 이제 어제 말씀한 거, 앗수르를 건설하는데 그걸 뺏은 사람이에요, 이제 이게. 그래서 이 앗수르가 니므롯이 건설한 왕국을 뺏어서 이제 이 앗수르의 새로운 통치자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앗수르는 계속 이스라엘을 괴롭히죠. 이스라엘 괴롭히고 이 BC 722년 또는 721년에 북이스라엘 왕국을 멸망을 시킵니다. 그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셈의 아들 아르박삿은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되는 거예요. 아르박삿이. 그래서 다 셈의 후손이잖아요. 다 셈의 후손인데 셈의 아들들 중에 아르박삿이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아르박삿의 후손에서 아브라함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노아를 통해서 셈의 후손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이렇게 예언한 것, 그 예언한 것이 이제 아르박삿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셈의 후손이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이렇게 돼 있지 않아요, 성경에. 그걸 해석을 한 거지. 여호와의 장막에서 이렇게 돼 있어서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셈에게서 이제 증손자, 셈에게는 이제 증손자가 되고 아르박삿에게는 손자가 되는 이 벨렉이 있어요. 벨렉. 이 벨렉 때에 땅이 나눠졌다. 그래서 이 땅이 나눠진 거를 뭘로 이해하냐면 이 바벨탑 사건으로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 바벨탑 사건이 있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이런 인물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중요하다는 것은 이스라엘 역사, 그러니까 성경 역사를 보는 데 있어서 연관이 깊이 관련돼 있는 사람이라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셈의 후손들, 이렇게 보면은 셈의 후손들은 다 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이제 아브라함, 특히 아브라함이 나오죠. 그리고 아브라함 밑에서 이제 다윗이 나오고, 그리고 또 이제 예수님이 나오죠. 혈통상으로 예수님은 셈의 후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런 영적인 축복 말고도 뭐 앗수르 제국을 건설하고 뭐 이런 큰 나라, 뭐 애굽을 앗수르 제국을 건설하라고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이래서 정말 이 사람들이 큰 축복을 받은 것은 맞는데, 그러나 영적인 축복은 다 받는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영적인 축복까지 받은 사람이 있고 영적인 축복을 못 받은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셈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셈의 후손들이 다 그 축복을 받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적인 축복을 받는 건 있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중요한 건 영적인 축복이잖아요. 육적인 축복을 아무리 받아도 하나님과 관계없는 자가 되면 그럼 뭐 그냥 지옥 가는 거죠. 이 세상에서는 잘 살 수 있지만 그게 좀 불쌍한 거죠. 근데 이 셈의 후손들이 서로 죽이고 서로 정복하고 뭐 이런 식이거든요. 네, 그냥 안타깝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뭐 축복을 받았다고 해서 다 자손이 축복을 받진 않아요. 그 자식이 자식을 또 낳고 손자가 되고 이렇게 계속 이어지면서 그 신앙이 흐려지는 거예요. 옅어져. 옅어져 가지고 진짜 축복을 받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언제나 그래요. 언제나. 응? 아니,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뭐 이 이삭이 에서와 야곱을 낳지만 이삭은 정말 믿음의 사람이죠. 그렇지만 에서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또 나눠주고 나눠주고 그러는 거예요. 참 안타깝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믿음을 전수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응? 부모가 아무리 잘 믿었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고 해서 그 자손들이 다 그대로 축복을 받지는 않아요. 축복을 받는 자식은 몇 명 없어요. 이게 항상 줄어든다는 거예요. 줄어든다는 거예요. 한 줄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셈이 9명을 낳지만 그러나 그 사람의 그 축복을 이어가는 건 한 명이에요. 아르박삿. 그 혈통에서. 이렇게 항상 작다. 그래서 자녀에게 믿음을 전수하는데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원수가 되는 거예요. 자식들한테 다 믿음을 전수해 줘야만 그 자식들이 원수가 안 되는 거예요. 나중에 후손들이. 근데 전수를 못 해주면 믿음을 전수받은 자식과 후손과 믿음을 전수받지 못한 후손이 서로 싸우는 그런 불행한 일이 발생을 하고, 이 세상에서는 서로 싸우고 죽어서는 천국에 가 있고 누구는 지옥에 가 있는 거죠. 비극이죠. 그래서 뭐 억지로 믿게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잘 가르쳐야 믿을 가능성이 높죠. 예수님을 만나고 영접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잘 가르쳐야지. 그래서 자녀가 지옥에 가면 그것처럼 비극이 어디겠어요. 그게 잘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고 가르쳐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셈에서부터 아브라함까지 족보를 기록을 합니다. 역대상 1장 24절 27절, 셈, 아르박삿, 셀라, 에벨, 벨렉, 르우, 스룩, 나홀, 데라, 아브람, 곧 아브람은 조상들이요. 이렇게 해서 에스라가 셈부터 아브라함까지 이어지는 족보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게 또 다시 정리를 한 거예요. 간추려서. 자, 그러면 이것은 왜 그렇게 하냐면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심어주기 위함이라는 거죠. 이스라엘이 누구냐? 하나님께 축복을 받은 셈의 후손이다. 네. 그리고 그걸 가르쳐 줌으로 인해서 여기 위대한 나라들, 큰 나라들이 다 셈에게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전부 다 하나님 손아귀에 있다. 그 얘기예요. 전부 다 하나님 손아귀에 있다. 응? 지금 그 이스라엘이 망해가지고 지금 절망 가운데 있지만 전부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 하나님께 축복을 받으면 아무것도 문제가 안 된다. 그 얘기를 가르쳐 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복받는 자가 되라. 절망하지 말고 용기를 내라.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복을 받는다. 이걸 이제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충성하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에스라 같은 사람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에스라가 절망 속에 있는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회복이 또 되죠. 되기는 느헤미야가 나오고 이렇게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자녀들에게 전수해 줘야 되는 것은 올바른 믿음이에요. 결국 하나님의 손에 있거든요. 부유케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가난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살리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죽이는 분도 하나님이고 건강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질병에 걸리게 하는 분도 하나님이에요. 전부 다 하나님이 결정하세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복받는 자가 되는 거죠. 복받는 자가 되도록 가르쳐야 되는 거죠. 전부 다 하나님이 결정하시니까. 그냥 하나님이 복을 주지 않아도 세상에서는 복받을 수는 있어요. 그렇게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건 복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 나중에 반드시 문제가 생기고 저주가 되죠. 진짜로 하나님께 복을 받은 것만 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명심해서 여러분의 자손들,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후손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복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가르쳐야 됩니다. 알아서 믿겠지 하면 안 되고 알아서 믿지 않아요.
잘 가르치시고 정말 간절히 기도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여러분의 후손들이 복을 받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또 본이 또 돼야 됩니다. 본이 정말 신앙의 본이 되죠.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는 거다 하는 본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가르치고 또 여러분이 잘 본이 되어서 여러분의 후손들 중에는 한 명도 낙오자가 없도록, 신앙의 낙오자, 천국의 낙오자가 없도록 여러분의 자녀들끼리 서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하면서 도와가면서 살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 아름다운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우리가 우리의 후손들에게 큰 믿음의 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옵시고, 우리가 가르치는 신앙교육이 결단코 떼지 않아서 그 후손들이 다 예수님을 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께서 역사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